Muffin English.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영어 달콤하고 든든하게 머핀 잉글리시 맘스 가이드 에밀리입니다. 네, 오늘의 책은 The Family Trip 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자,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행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아이와 함께 trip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얘기해 주시고요. 아이에게 Do you like family trip? 좋아하니? 우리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 거 좋아? 한 번씩 물어봐 주시고요. 근데 여기 한번 책을 한번 볼까? Look at the boy. 남자애를 한번 보자. 이렇게 family trip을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엄마랑 아빠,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기분이 어때 보여? How does he look? 이렇게 계속 우리 맘스 가이드 계속 계속해서 시청하신 분들은 아, 기분이 어때 보여? 뭐가 보여? 이렇게 간단한 문장들은 입에 많이 하셔서 이제 친숙하시죠? 네, 이렇게 아이의 표정을 보고 기분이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이렇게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시고요. 왜 안 좋은 건지 그것도 한번 아이의 생각을 물어봐 주시는 것도 이렇게 책을 읽기 전에 아이가 책 속에 빠질 수 있게 엄마 아빠나 이제 옆에서 책을 읽어주시는 분들이 조금 해주시면 좋은 역할 같습니다. 자, 그럼 Family Trip을 책을 읽으면서 song 버전으로 신나게 노래도 들어보고 그리고 스토리 버전으로 흘려듣기를 해서 많이 많이 노출을 먼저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아하, 자, 여기 The Family Trip이라고 다시 한번 제목을 얘기해주는 타이틀 페이지에서 아, look at the boy. Where is he? 이 남자애가 지금 어디에 간 거야? 라고 하면서 어디에 간 거 같은데 동물원에 간 건가? 아니면 어디 야생동물이 살고 있는 데에 간 건지 한번 아이와 함께 어디에 간 건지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볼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타이틀 페이지가 끝나면 뒤로 넘겨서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New Words 파트인데요. 이 새로운 단어를 많이 많이 익히고 학습을 해야지 뒤에 나오는 책의 내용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운데요. 사실 저희 이 머핀 잉글리시에서는 그 전에 배웠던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친숙하게 또 새로운 책을 읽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머핀펜을 가지고
Family
Animals.
자, 8개의 새로운 단어를 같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 보면
Wombat.
우리 아이들이 알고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친숙하지 않은 동물 이름이 하나 나오는데요. wombat이라고 하는 거는 호주에만 살고 있는 오소리과의 동물이래요. 그래서 이 wombat이라고 하는 동물의 똥이 네모나게 생겨서 굉장히 신기한 동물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아이와 함께 new word를 익히신 다음에 wombat을 아이와 함께 검색 엔진이나 아니면 이렇게 동물 나오는 그런 이제 검색 엔진에다가 치셔가지고 실사를 보여주시면 아이가 아, 이게 책에서 단어 배운 wombat이구나 이렇게 아이가 또 흥미를 가질 수가 있으니까요. 동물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실사를 적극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구멍이 나오게 되는데 구멍을 뭐라고 하죠?
Hole.
Ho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나왔던 단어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우리가 동물들을 얘기를 할 때 한 마리의 코알라면 a koala, 그쵸? 그런데 여러 마리일 때는 koalas. 뒤에 s를 붙이는 거 아이들이 기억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도 how many animal do you see? 라고 물어보시고 몇 마리가 있지? 1, 2, 3, 3 animals 라고 이렇게 s를 s 강조해 주시진 않으시지만 이렇게 머핀 블럭펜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자.
Animals.
그쵸? 소리가 살짝 들린다는 거를 아이한테 조금 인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펼치면 아이가 어디에 있죠?
Armchair.
자, 이렇게 소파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팔을 걸칠 수 있는 그런 소파, 1인용 그 의자를 armchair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여기를 보면서 he's sitting in an armchair and what is he doing? 이렇게 물어보시면 좋아요. 아이가 뭐 하는 것 같지? 뭐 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한번 물어보시고요. 손에 뭘 들고 있는데 한번
I don't want to go on a family trip. I want to play video games.
굉장히 웃기죠? 아이가 정말 정말 가기 싫어해요. 그리고 그냥 비디오 게임만 하고 싶은데 아, 어디를 자꾸 가려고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불평 있는 그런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Where are we going?
그래서 어디를 갈 거예요? 라고 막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나서 animals를 보겠는데, 아, 근데 책으로도 볼 수 있는데 여행을 계속 가기 싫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엄마 아빠를 따라서 여행을 왔어요. 그런데 어떤 동물들이 보이는지 한번 블럭펜으로 한번 볼까요?
Parrot, parrot.
Parrot, 앵무새 소리도 들리죠?
Bee.
Bee.
Dragonfly.
자, 잠자리는 dragonfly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Butterfly. Lizard.
자, 이렇게 아이가 이 블럭펜을 가지고 여러 가지의 동물들의 소리도 듣고 동물들의 이름도 익힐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어디에 온 거지? 하고 뒤를 펼쳐보니까 아, 아까 배웠던 단어들이 있었죠? 이걸 뭐라고 했죠?
Hole.
그쵸? 아이에게 hole 한번 찾아볼까? 몇 개의 hole이 있을까? 이렇게 막 counting을 하셔도 되고요. 어? What's in the hole? 뭐가 여기에 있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이가
Wombat.
아하, wombat, 아까 엄마랑 봤던 wombat이 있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페이지에서는 아빠가 무엇을 들고 있어요. 그럼 아이에게 어? Look, what's this? What does he have? 아빠가 뭘 가지고 있지? 라고 물어보면서
Telescope.
아, 이거는 뭐죠? 망원경이죠. 그래서 집에서 아이와 함께 망원경을 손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What can you see? What can you see? 하면서 책도 이렇게 보고 이런 활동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손을 가지고. 자, 그러면 아이와 함께 손을 가지고 What do you see? 라고 이야기하고 자, 블럭펜에
I see a wombat in a hole.
자, 이걸 보고 아, wombat 있는 대로 가서 아하, 따라 해보면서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wombat 어때 보이죠? How does it look? 슬퍼 보여요. 그래서 엄마가
The wombat is all alone.
혼자 있으니까 슬퍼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새로운 단어들 alone 이라는 단어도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이자면 아이들이 동물 스티커나 공룡 스티커나 여러 가지 스티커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스티커 중에 하나인 것을 떼서 먼저, 자, 이거는 fox인데요. 자, 구멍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What can you see? 라고 물어봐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는 I see a fox in a hole 이렇게 문장을 바꿔서 스티커 놀이도 하면서 즐겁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아이의 뭔가 인지 발달이나 아이가 예전에 배웠던 복수형도 기억을 한다면 이렇게 두 마리 이상 되는, 한 마리 이상인 두 마리가 되는 이런 koalas, 그쵸? 여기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고 What can you see? 책에 나와 있던 문장을 다시 한번 읽고 그리고 I see two koalas in a hole 이렇게 변형하고 응용할 수 있도록 얘기해 보시는 것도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자, 그리고 뒤로 넘기면 또 코알라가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계속 표현은
Is she alone too?
아, 혼자인가요? 이렇게 또 물어보고 있어요. Oh, look at the koala. How does it look? <gasps> Koala is alone. 혼자 있는데 어때 보일까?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엄마 아빠와 있는데 <gasps> What can you see? 라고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시면서 아이가
There is a big snake. I don't like snakes.
자, 예전에 배웠던 문장도 계속 나오게 되죠. I don't like, 뭐 there is 이런 표현들 다시 한번 익히고 따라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spider 싫어해. 아, 나도 싫어해 라고 하는 표현은 어떻게 얘기할까?
Web.
I don't like spiders either.
그렇죠. Either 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네. 이렇게 한번 그냥 흘려듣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가 혼자 있어요.
There are so many animals. It is time to go home.
자, 여행을 갔더니 여러 막 혼자 있는 동물도 봤고 내가 싫어하는 동물도 봤지만 여러 가지 동물들을 보고 이제는 집에 갈 시간이야. It's time to 뭐뭐 하는 그런 것도 예전에도 계속 다 배웠던 그런 표현들이죠. 자, 이렇게 아이가 처음에는 비디오 게임만 하고 싶어 하고 했지만 부모님과 같이 여행을 하고 나니 기분이 어떻죠?
아하, 그렇죠. 좋대요. I like the family trip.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이에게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Do you like family trip? 좋아하니? 아, is he happy now? 이제는 기분이 좋을까? 이렇게 한 번씩 주인공의 입장이 돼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것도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아이가 아, 즐거운 가족 나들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책이었고요. 네, 그리고 나서 우리는 Readers Theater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이 책을 읽으면서 유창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대화체를 많이 연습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이제 부모님이 옆에서 잘 읽어주실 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이 머핀펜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Today is the family trip.
원어민의 음성을 최대한 똑같이 따라하고 카피한다는 느낌으로 표현력이나 어떤 액센트나 강세를 최대한 많이 많이 반복을 하면서 아이와 함께 연습해 보시는 그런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엄마, 아빠와 그리고 가족이 떠나는 그런 family trip에 대한 이런 스토리였는데요. 아이가 처음에는 싫어했지만 엄마와 아빠와 밖에 나가서 혼자 있는 동물도 보고 혼자 있는 동물은 쓸쓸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스토리를 겪으면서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여행은 즐겁다라고 하는 그런 책인데요. 이 책을 읽고 나서 아이와 함께 family trip, 어떤 여행을 가시면서 책의 내용을 한 번 더 이야기해 주시면서 즐겁게 책 읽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책이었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bye.